앉아. 싸. 아! 똥이! 와! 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, 오늘 해볼 게임은 똥 싸기 게임. 똥 어떻게 싸 그래서? 어, 뭐야? 어, 방구 낄 수 있는데? 화면 아무데나 클릭하기, 똥 싸기. 안 싸지는데 똥? 어, 뭐야, 형이다. 저 놀다, 놀러 왔다 갔어요. 형이 있잖아. 뭐야 이거. 똥 어떻게 싸지? 테러범 아니, 테러범. <laughs> 세상에. 어, 상점 있다. 안녕하세요. 이번 달 공짜 휴지래. 공짜 휴지 트, 트랄렐로 트, 트라, 트, 타랄렐로 트랄랄라 이거 때리는 걸로 들어갔는데 이거. 아이, 똥 어떻게 싸? 어? 어, 인벤토리 누르니까 있다. 어? 트랄랄렐로 트랄랄라 휴지 있다. 끼면 어떻게 돼? 어? 어, 깼다. 뭐야 이거? 어? 뭐야 이거? <laughs> 안 돼! 노래 부르지 마! 어, 어, 리스폰 하니까 소, 노래 안 나온다. 휴. 자, 여기 똥 싸기, 똥 싸기 하겠습니다. 아, 더러워. 부, 방구도 낄 수 있고. <laughs> 아이, 더러운데, 이거? <laughs> 여기 뭐야? 아이템 합성하기? No look poop, egg, 어, 뭐, 뭔가 이거 할 수 있는 건가 봐. 인벤토리, 인벤토리 트랄랄, 아, 이거를 해가지고 트랄랄랄레로 트랄랄라 이게 생긴 건가? 아, 그러네. 그렇구나. Poop shop, 뭐야? 똥, 똥, 똥 상점도 있어. 십? 뭐야? 아, 아, 오! 아, 여기에서 사는 거구나. 여기 다 상점이야, 그럼? 아, 여기 다 상점이야. 아. 아, 알겠다. 그러면은, 햄, 햄버거, 햄버거. 이거 하면은 십 원 깎여? 십 원 깎, 깎였어? 깎인 건가? 아, 일단 햄버거 있다, 햄버거. 햄버거 껴봐. 어! 햄버거 똥! 어, 뭐야? 난다, 햄버거 똥! 햄버거 똥으로 이렇게 날 수 있고, 오케이, 오케이. 똥도날도, 똥도날도 똥, 뭐야, 이거? 땡동, 땡동. 주문, 주문, 주문 받을게요. 네, 왕똥 주세요. 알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더러워. <laughs> No look poop 어디서 구해? 이건가? 단돈 일만의 poop.
No look poop은 뭐지? No look poop, no look poop 찾아봐. No look poop이 뭘까요? 어? 천사백! 돼지 조금 더 방문기념 휴지래. 아니, no look poop이 뭐냐고요? 이거 아따맘마 엄마 아니야? 맞죠? 퉁퉁퉁퉁퉁 사후르 또 있네? 팔만 원이나 필요해. 돈 어떻게 벌지? 딴 똥 싸면은 돈 더 많이 되나? 잠깐만, 딴 똥 싸보자. 햄버거 똥 싸봐. 어, 아, 그러네. 딴 똥 싸면 돈 더 많이 줘. 똥로켓. <laughs> Can I have hamburger too? 좀 싼 거 사보자. 천사백 원짜리 형이 제일 싼데? 이게 똥이 가격대별로 있는 게 아니라 하나씩 찾아봐야 되네. 어, 그냥 똥 써있다. 어, 똥 써있다. 똥이랑 이백 원. 아, 알겠다. 조합 알겠어. 왕관이랑 똥 있으면 이거 합성할 수 있네. 합성해보자. 합성해보자. 이거 백 원이에요. 이거 백 원에 한번 사고, 백 원에 사주고, 이 왕관 사줄게요. 자, 사줬고, 자, 그 다음에, 어, 조합했어? 했다. 멋진 휴지 됐다. 멋진 휴지 됐다. 어, 한 번에 십 올라, 십. 멋진 휴지, 뭐야. 멋진 똥. 멋진 똥 한 번에 십 올라. 와! 딴 데도 가볼까요? 어, 이거 뭐야. 똥시장. 똥시장 있다, 똥시장. 아니, 똥으로 형 쌀 수 있어요, 여러분. 여기, 여기 있어. 피그뱅크. 형으로 똥 싸. <laughs> 형, 형 똥 싸. 형한테 똥 싸고, 이렇게 형 만든 다음에 형한테 똥 싸. 어딨지? 형! 똥. 어, 아, 이거 못 가게 막았어. 아, 세상에. 형한테 똥 싸려고 그랬는데. 못 가게 막았다고, 이걸? 이 똥시장, 이거 맵이 되게 큰데요. 그, 뭐야, 게임이 왜 잘 만들었냐, 이거? 뭐야, 이거? 어! 케첩 나오는데? 누구세요? 뚱이, 뚱이다, 뚱이. 가만히 있어봐. 안 그러면 너도 죽일 거니까! 뭐야. 똥이나 먹어. 그룹에 가입하세요. 홍보 많이 해주세요. 여기 뭐야? 못 들어가. 저긴 뭐야? 어? 화장실이다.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? 어, 점프하니까 뭐 날아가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? <laughs> 잠깐만, 이거를 빼면은, 손에서 빼면은, 아, 이렇게 하면 들어갈 수 있네. 똥, 똥. 앉아. 싸. 아! 똥이! 와! 와, 똥! <laughs> 아! 아, 세상에. 아, 비켜, 비켜. <laughs> <laughs> 여기도 올라가 보자. 여기 어떻게 올라가. 아, 점프하니까 날라다녀. 왜 이래 이거. <laughs> 왜 이래. 어디까지 가 이거. 왜 이래. 아, 날려줘. <laughs> 리스폰해. 아, 이 점프하니까 날라가요. 어? 아, 손에 들고 리스폰하지 말랬는데? 아, 안 없어졌다. 다행이다. 어, 아, 풀렸다. 버그 있었어, 버그. 가보자. 이거 뭐냐? 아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휴, 됐어. 물 내려. 아이고, 왜 안 없어져, 이거. 아, 진짜. 아, 이거 빨리 끼고 뺄 수 있는 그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. 삐, 물 내려. 어, 밖에 떨어졌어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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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점프하고 날라다 또 날라가. 왜 이래, 이거. 안 되겠다. 리스폰. 아, 이거 똥 싼 다음에 뭐 하면 버그 걸리나봐. 똥, 똥 조합이나 해볼까? 똥 조합 해볼까요? 이거, 이거 조합하면 뭐 돼? 햄버거랑 no look poop 해봐. 됐나? 멋진 휴지. 햄버거. 아, 없어. No look poop이 뭐지? No look poop 이건데? 안 보이는 똥? 내가 아까 안 샀구나. 제가 샀어야 되는데 안 샀네요. 바보. 가서 요, 요거잖아요. 요거. 사백 원이었던 것 같아. 맞지? 사백 원. 사백 원 주고 뚜릉 샀습니다. 강화해보자. 햄버거랑 no look poop을 합칠 수 있어요. Piggy bank, no look poop 이거다. 자, 해서 합성. 됐어? 뭐야, 강화 재료가 됐는데? 아, 그냥 강화 재료구나, 이거는. <laughs> 야, 아니, 딴 걸로 또 강화해야 되네, 그럼? 뭐, 뭐랑 강화하지? 아, 이거 순서대로 강화구나. 내가 만들었고. 달걀. 달걀 필요해. 달걀은 얼마일까? 달걀. 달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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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걀. 달걀. 이건가, 달걀? 아닌 것 같은데? 색칠이 안 돼 있던데? 어, 똥. 어, 아, 가격이 여기서부터 비싸지는 거네? 아, 그렇구나. 왜 거꾸로 해놨지? 아닌데 또 백 원짜리 있어. 아, 근데, 여러분, 달걀이 없어요. 이 달걀 아닌 것 같은데? 이게 제일 낫다. 딴 데 가보자. 어, 뭐야, 이거. 거대한 화장실이었네? 하야. 어, 여기다 쌀 수 있어. 아!
아, 아, 여기 안 들어가잖아. 아, 뭐야 이거. 어, 들어가지. 나 뭐야, 뭐야, 들어가졌어. 뭔 소리야 이거. 땅 싸! 물 못 내리나 이거? 어, 이거 뭔 소리야 이거. 가자. 됐어 됐어. 물 못 내리나 이거? 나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. 아, 살려주세요. 못 올라가 어떡해? 아, 아이, 살려줘. 아이, 버튼 누르면 될 것 같은데 뭔가. 아. 어, 됐다 됐다 됐다. 후. 그다음에 이거 누르면 되지 않을까? 아, 아, 똥 빼야 돼. 똥 빼고 눌러봐. 봐봐. 눌러지잖아. 역시 내가 생각한 게 맞았어. 아, 물 안 내려가. 아, 뭐야. 아, 물 안 내려감. 아, 그만해. 딴 데도 가보자. 이거 뭐 갈 수 있는 데 많아요. 이거 뭐야? 주인 없음 뭐야? 주인도 할 수 있어? 주인 어떻게 하는데? 어? 부작자네 파인애플 하우스래. 어? 뭐임? 우와! 뭐임? 아, 이게 끝임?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들어가, 이거? 어? 아, 이 밑인 것 같은데, 이거? 이거 어떻게 가냐, 이거? 이거 위로 와줘요, 제작자님. 이거 어떻게 해요? 똥, 똥 날기로! 아, 저기 집안에 들어가줘야 되는데 안 들어가죠. 아니면은 내가 그게 아니라서 못 들어가나? 나는 집주인이 아니라서? 그런 걸지도 몰름. 어? 우주다. 안녕, 외계인. 어, 이거 뭐냐? 아, 아무것도 아닌가? 여기도 있네, 화장실. 하면은 똥 저로 감. <laughs> 어. 자, 저, 저, 저의, 저의 똥 내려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내려오세요. 방구 좀 끼고. 똥 어딨지? 내려오고 있어, 똥? 내려오고 있어? 봐봐. 어, 내려온다, 내려온다. 여기 똥 내려와. <laughs> 똥, 똥, 똥 빨리 내려와. 비행기도 있는데? 똥 어딨지? 여기 있다. 어, 여러분, 똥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슝. 똥, 슝. 슝. 똥 내려. 아, 나 또 똥 많이 써가지고 하늘 날아다닌다. 큰일 났다. 버글렸다. 가자. 아, 왜 이래, 이거. 아, 뭐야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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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지? 이제? 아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뭐야. 아. <laughs> 일어나. 아, 아, 왜 이래, 이거. 아, 진짜. 일어나. 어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잠깐만. 아, 이거 비행기가 하늘을 날아다녀. 이렇게 해갖고, 여기로 탄 다음에. 날아, 날아, 날아. 난다, 난다, 난다. 아, 왜? 자꾸 이상하게 날아, 비행기. <laughs> 안 되겠다. 리스폰. 아, 이거 내가 쩌, 똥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다시 가보자. 좀 똥을 끼긴 해야 되거든요. 똥 끼고. 해주고. 타주고. 아니, 왜 이래? 아, 진짜 비행기 이륙이 안 돼. 왜 이래, 이거. 아, 이륙이 안 돼! 자꾸 걸려요, 제작자님. 뭐야, 아, 비행기 터졌어. 아, 아니다. 새로 생겼다. 타봐. 에... 어, 됐다. 에... 어, 좀, 좀. 슝, 됐다! 우후! 예! 팔팔팔팔팔! 나는 똥 싸는 공군이다! 똥공군! 이름하여 똥공군. 여기 뭐야? 어, 뭔가 찾았어. 아, 저거 뭐야? 어, 제작자의 집. 뭐야, 나 저기 가졌어. 제작자의 집 배지 얻었는데 뭐냐? 어떻게, 어떻게 드세요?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뭐야? 누가 똥 싸놨나봐. 똥똥. 저기를, 원래 저기를 갈 수 있는 방법을 따로 만들었을 것 같은데? 느낌이. 아닌가? 허야! 아, 맞아. 형 싸면 날아갈 수 있지 않았나? 그렇지, 이거지. 아, 아, 됐다. 왔다. 예, 제작자님 집이다. 여기 제작자님 집이래요. 옛날엔 이렇게 생겼었나 보다. 들어왔다. <laughs> 돈 왜 이렇게 많아? 나는 돈이 좋아. 집게 사장님. 딴 데도 가볼까? 어, 주스네 사탕 가게 뭐야 이거? 어, 눕이다. 안녕 눕. 벽 뜯어먹지 마. 잡히면 손목을 잘라버린다. 세상에 뭐야 이거. 누가 벽을 벽을 뜯어먹었구나. 여기, 어, 여기도 있다. 여기도 있네. 아, 딴 거 아이스크림이랑 이런 것도 할 수 있고. 안녕하세요. 뭐 별로 관심 없습니다. 젤리빈 똥도 살 수 있네. 방구 끼면서 가는 중이에요.
얼음성도 있거든요. 아까 부제작자님 집은 왜 못 갈까? 몰라. 가자. 어, 또 버걸린 듯? 아, 또 벌렸다 이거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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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백점프됨 뭐야. 보세요. 버그. 버그 이용해서 하늘 날 수 있겠다. 자, 버그 이용해서 하늘 날아보겠습니다. 자, 으, 아이, 진짜. 이 지금 날아가는 거거든요. 아이, 자꾸 날아가. 어떡하지, 이거? 아, 하늘 난다. <laughs> 아이, 진짜. <laughs> 네, 어쨌든 여러분, 이렇게 똥을 싸서, 어, 네. 똥 싸서, 이렇게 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게임이었고요. <laughs> 조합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고요. 어, 일이다. 어, 아, 달걀 여기 있네. 달걀 찾았다. 야, 달걀 찾았어요, 여러분. <laughs> 제가 달걀도 찾았고, 그래서, 어, 누군가의 집? 이건 어디야? 어디가 된 거지? 여기였나봐. 달걀 저기 있네. 일 원이네. 제가 달걀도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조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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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합 해가지고, 이렇게 계속 조합해서 나중에는 여기 조합 계속 많이 생기고 똥 조합 많이 생기고 그렇게 해서 더 좋은 똥을 싸고 그러는 게임이었네요. 좋습니다. 네, 럭키루시였고요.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<laughs> 똥 싸기 게임이었습니다. 근데 이거 되게 잘 만들었어. 막 만든 줄 알았는데 막 만든 게 아니야. <laughs> 뿅.